안녕하세요. 닥터오공TV 이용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메니에르 증후군의 정의, 그리고 원인, 그리고 증상, 치료 이렇게 대해서 메니에르 증후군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니에르 증후군이라는 거는 사실 메니에르 질환, 뭐 증후군 이렇게 혼동해서 쓰기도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메니에르 증후군이라고 어, 명칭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진단 자체가 귀 먹먹함, 그 다음에 저주파 난청, 그 다음에 어지럼증, 그리고 이명, 이렇게 네 가지 증상을 특징적으로 하는 질환을 메니에르 증후군이라고 부르고, 즉 요 네 가지 증상이 있으면 메니에르 질환인지 증후군인지 이렇게 진단을 할 수가 있는데, 물론 뭐 증상이 몇 개 있느냐, 그리고 증상이 증명이 됐느냐, 뭐 일주일에 몇 번 나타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진단 단계가 나눠지기는 하지만, 어쨌든 증상, 네 가지 증상을 공통적으로, 증후를 공통적으로 가-, 갖고 있는 군이 있기 때문에 메니에르 증후군이라고 부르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래서 메니에르 증후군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메니에르 증후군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네 가지 증상을 특징적으로 보이는 분에서 의심을 시작하고 진단을 하게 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어, 저주파 난청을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어지럼증인데 이게 이제 귀 문제로 인한 어지럼증의 양상이 증명이 되면 어, 네 가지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에 메니에르 증후군으로 진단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진단 단계를 나눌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일주일에 몇 회, 그 다음에 저주파 난청이 청력 저하로 증명이 됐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어, 검사로 증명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자세히 아실 필요는 없고, 어쨌든 이 네 가지 증상이 있으면 메니에르 증후군을 의심하고 진단에 가깝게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메니에르의 정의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럼 메니에르가 왜 나타나냐, 요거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질환이라기보다는 증후군입니다. 어, 어떤 이렇게 네 가지 증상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군이 있어서 연구해 보니까 어, 요런 현상들이 있더라, 어, 요거 때문에 이제 요런 증후군이 발생할 것 같다, 요런 추정적인 가설이 나와 있는 거지, 어떤 특별한 뭐 약을 잘못 먹어서 이렇게 된다, 혹은 어떤 유발 요인이 정확히 있다, 이런 게 아니라 네 가지 증상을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해본 결과 어, 이러한 특징이 발견된다는 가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 이, 귀에 보면은 이제 내림프라는 공간이 있는데, 요 내림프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달팽이관, 그 옆에 이제 전정기관 옆에 그림으로 나오죠. 달팽이관, 전정기관은 이렇게 절단을 해보면 세 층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 가운데 층, 가운데 층이 이제 내림프가 흐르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그 내림프의 순환이 부적절하고 또 압력이 증가되는 경우에 이러한 메니에르 증후군이 발생한다고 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원인에 의해서 이제 메니에르 증후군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 그러면 어떻게 진단하고 어, 어떤 증상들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이미 정의에서 다 설명을 했습니다. 네 가지 증상이 동반되면 의심을 하고 검사를 통해서 진단 단계에 맞춰서 당신은 지금 메니에르의 어떤 단계에서 진단이 됩니다, 이렇게 진단을 하게 되고, 증상은 정의 그대로 네 가지 증상, 이명, 귀 먹먹함, 그 다음에 저주파 난청, 그 다음에 어지럼증, 이렇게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네 가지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를 아까 원인이랑 조금 결부시켜서 어, 설명을 해드리면, 우리가 달팽이관은 소리 듣는 기관이고 그 옆에 이렇게 연결된 전정기관은 어, 우리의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기관인데, 달팽이관에서 그 내림프의 압력이 증가되면 소리 듣는 기능이 떨어지니까 저주파에서 난청이 오고, 난청이 오면 이명이 따라오게 되고, 또 저주파 난청이기 때문에 귀가 먹먹한 증상을 호소하게 되고, 이런 증상들이 오게 되고, 또 그 옆에 있는 전정기관에서 내림프의 압력이 증가되거나 문제가 생기면 이제 어지럼증이 나타나게 되고, 어, 그렇게 어, 볼 수가 있고, 우리가 메니에르를 어, 어떤 검사로 진단한다? 그거는 불가능하지만 어, 메니에르 환자분들에서 특징적으로 이제 어, 나타나는 검사들이 몇 가지 있기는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었을 때 어, 그 내림프가 이렇게 연결된 또 하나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 압력이 증가돼서 이렇게 내림프가 부종된, 부어있는 소견을 어, 영상검사에서 볼 수가 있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어, 전기 와우도 검사라고 해서 소리를 줬을 때 반사돼서 나오는 이제 전기 신호를 측정하는 검사인데, 그 전기 신호가 어, 뭐 이제 에스피파, 에이피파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데, 그 비율이 일정 수치를 넘으면 어, 메니에르의 내림프 압력이 증가된 거랑 유의하게 연관된다는 결과가 있어서, 그런 전기 와우도를 검사를 통해서 어, 메니에르에 합당한 검사 결과는 이렇게 해볼 수는 있지만 검사로 진단하는 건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증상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단 방법과 이제 증상은 서로 이제 연관이 되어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메니에르 치료는 사실 이제 증상대로 치료를 한다고 보시면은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저주파 청력 저하가 악화와 호전을 반복하면서 조금 나빠질 수도 있는데, 귀가 먹먹해서 이제 병원으로 왔는데 어, 청력 검사를 해보니까 저주파의 난청이 또 생겨 있다. 그러면은 스테로이드를 써서 어, 다시 떨어진 청력을 올리는 치료를 하게 되고, 또 어지럼증이 있다. 그러면 어지럼증 자체를 조절하는 약을 쓰게 되고, 또 기본적으로 이제 메니에르를 유지하는 치료에서는 아까 내림프의 압력이 증가됐다는 가설 하에서 이뇨제를 좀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증상대로 또 메니에르의 경과를 어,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그러한 약물 치료를 시행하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 약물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경우에는 수술적으로 그 내림프나 강압술이나 뭐 여러 가지 수술 방법도 있고, 뭐 압력을 반대쪽에서 넣, 넣어주는 기계도 있긴 한데 뭐 물론 그 치료는 이미 사장된 치료라 현재는 쓰지 않고, 또 고막 안쪽에다가 스테로이드를 주입하는 치료를 하기도 하고, 다양한 치료법들이 나와 있긴 하는데, 제일 중요한 치료는 청력이 떨어지면 다시 올리는 이제 스테로이드를 쓴다. 그 다음에 내림프 압력이 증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뇨제를 사용한다. 그 두 가지가 가장 핵심적인 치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메니에르 증후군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일상생활 습관 교정을 통해서 메니에르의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방지하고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고혈압 환자분들이 이제 싱겁게 드시고 그 다음에 혈압약도 드시고 운동도 열심히 해서 질환을 관리하는 것처럼 메니에르도 관리하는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환자분들이 내원하시면 환자분들한테 이제 안내문도 드리고 이런 생활 습관을 잘 지켜주시라, 그리고 뭐 청력이 떨어진 것 같으면 빨리빨리 오셔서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간단하게만 제일 중요하게 지켜야 될 생활 수칙에 대해서 몇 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음주와 흡연을 삼가셔야 됩니다. 또한 스트레스, 과로 이런 것들을 좀 피하셔서 전반적인 컨디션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주와 흡연은 기본적으로 말초혈관의 기능 변동을 유발하기 때문에 요거는 뭐 메니에르 뿐만 아니라 우리 귀질환에서는 웬만하면 권하지 않고 피하라고 하는 생활 습관이고, 또 하나는 이제 스트레스 자체도 교감신경이나 부교감신경 균형들이 깨지면서 혈관 운동성의 변화를 유발하고 그 다음에 내림프의 흐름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 관리를 철저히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최근에 이제 현대인들 거의 대부분 커피를 하루에 두 잔 이상 뭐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카페인을 멀리 하셔야 됩니다. 어, 커피뿐만 아니라 뭐 카페인이 들어있는 카페인 음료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피하셔야 되고, 이것도 카페인에 의해서 혈관 운동성이나 교감신경 활성도나 이런 것들이 증가되기 때문에 어, 카페인을 멀리하라고 저희가 꼭 말씀을 드리고, 커피, 뭐 초콜릿 이런 것들을 같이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이제 다음으로 주의하실 것은 어, 물을 많이 드시고 그 다음에 싱겁게 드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이뇨제를 같이 쓰기도 하고 또 이제 짜게 드시면 안쪽에 내림프의 압력 변화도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물 많이 드시고 싱겁게 드시는 생활 습관을 지켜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렇게 저희가 이뇨제도 쓰고 어, 저염식도 권해드리는 경우에는 전해질의 균형 변동이 생기면서 뭐 손발이 저리기도 하고 뭐 이런 경우가 생기기도 하는데, 어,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전해질 보충을 위해서 바나나나 혹은 오렌지 주스를 섭취하라고 같이 안내를 드리기도 하는데, 사실 임상에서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이런 생활 수칙들을 어, 약물을 복용하시면서도 같이 지켜주셔야지 어, 증상 완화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리고 메니에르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재발이 좀 흔하고 증상이 악화와 호전을 반복하는 양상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관리를 평소에 잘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고, 메니에르 때문에 뭔가 귀가 먹먹하고 청력이 떨어졌다 이렇게 싶으면 빨리 오셔서 검사해 보시고 청력이 떨어졌으면 그거에 대한 치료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어, 그래서 저희 연세이비인후과에서는 어, 메니에르를 위한 아까 말씀드린 검사들이 모두 갖춰져 있고, 최대한 진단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같이 시행하는 것이니까 정확한 검사를 통해서 올바른 치료, 그리고 저희가 안내드리는 어, 생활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면 어, 네이버나 뭐 이런 것들에 메니에르 치면은 되게 무서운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실제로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경미하게 이제 증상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잘 관리하시면 일상생활에 크게 불편이 없는 질환이니까 메니에르 뭐 이렇게 이름이 무섭게 붙어있는 질환이지만 어, 잘 관리하고 조절할 수 있다는 질환인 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바로 댓글이나 해서 질문을 주시면 바로바로 저희가 답변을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